자, 도전 문제 1번. 그림에서 4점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1번. 자, 1번을 보시면 63도, 63도가 같죠. 어떤 점에 대해서 같습니까? BC에 대한 원주각이 되겠죠. BC에 대한 원주각이 되는 거니까 결론은 오케이. 바로 1번 맞습니다. 자, 2번. 2번을 보니까 뭐 각이 쓰여져 있지 않지만 우리 눈에 보이죠? 뭐예요? 각 A와 각 D가 90도로 같죠. 그러면 결국 B랑 C라는 공통인 점에 있어서의 원주각이 되니까 역시나 원 위에 있는 점 4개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서는 이것도 알 수 있죠. 90도라는 거는 되게 독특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90도가 되는 이 두 점 뭘 의미할까요? 자, 원을 그려보면 알 수 있죠. 바로 B와 C가 뭐가 되는 겁니까? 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90도라는 거 기억을 꼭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음 3번. 자, 여기에서는 일단 각이 같은 애들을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55도, 55도를 보니까 좀 감이 잘 안 올 수 있습니다. 자, 표시를 좀 해볼게요. 일단 아닌데 하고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ABD가 누구랑 같아야 원이 있나요? 같은 DC에 대한 여기 있는 각이 55도야 되는 거죠. 맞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각은요, BCA가 누구랑 같아야 됩니까? BDA랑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BDA도 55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되면 원 위에 있다는 말인데, 자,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된다면 원 위에 있다는 거 확인이 될까요? 안 되죠. 네, 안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원 위에 있는지 알 수 없다. 4번. 그럼 이제 남은 건 다 되겠죠. 그래도 확인해 봅시다. 자, AD라는 두 점에 있어서 B가 45도, 또한 C가 45도니까 바로 원주각 맞죠. 그래서 얘도 원 위에 있습니다. 자, 5번. 38도, 38도를 보니까 ADB와 똑같은 호 AB에 대해서 ACB가 같죠. 그럼 마찬가지, 아하, 원주각이 같으므로 네 점이 원 위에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원이 있지 않은 것은 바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